이렇게 알면 면식만 계시지 조남이나 이렇게 좀 익혀야 될 것 같아서 어, 저희들이 그 명패 폐영을 하려고 그러니까요. 어, 집에 가장 잘 나오신 사진, 예, 하나를 꼭 가지고 나오셔서 어, 저 신분증을 그 요새 말 많은 청와대 어, 출입 폐용증 같이 아주 품위 있게 제작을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사진을 꼭 하나씩 저에게 갖다 주시면은 어, 단체로 어, 오늘 기도의 장소에 들어오시면서 가슴에 딱 달고 기도회 하시고, 그리고 본인이 폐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꼭 기도에 오실 때 가슴에 달고 나오시게 되면 서로가 사진과 얼굴을 보면서 아, 저분이 그분이구나, 이거 익혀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걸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참조해 주셔서 꼭 사진을 어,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